네, 안녕하세요. 장준영 선생입니다. 오늘은 비상 홍민표 영어 1의 6과 내용의 수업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내용은 일단 큰 제목은 뭐냐면 가축과 어떤 환경에 대한 거, sold, 수동이죠. 팔린다. 이 팔린다는 대상은 여기 있는 이 주어죠. 이게 분사 구문이기 때문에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상점에서 다 팔리죠. 그러면서 이 베이컨은 triumph, 어떤 현대적인 삶의 어떤 성공이래요. 그러나 there is, 뒤에 주어가 있으니까 is죠. 단수니까 어두운 면이 있다. 베이컨 산업에 그렇게 나와 있네요. 돼지들은 길러져 진다 라고 나와 있죠. D 붙여서 과거분사구 수동. 이 raise라는 표현도 잘 봐야 돼요. rise, rise랑 헷갈리면 안 되죠. 길러져 진다. 되게 한정된 어떤 우리에서 confined, 한정된, 이것도 수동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 D 붙여서 이제 과거 분사형 만드는 거예요. confining 그러면 안 되겠죠. 여기 pp1이었어요. And pp2. 돼지들은 pigs are fed, feed의 과거분사, 먹여짐을 당한다. 이게 지금 병렬 구조예요. 이렇게 두 개가. 옥수수와. 네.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오는 동사의 수, 선행사에 맞추죠. corn 단수니까 has, been grown. 이건 또 현재 완료 수동태네. 길러져 진대요. 다양한 들판에서, 광대한 들판에서. 근데 그 들판은 뻗어 있다 라는 표현이죠. 이때도 이제 우리가 es 안 붙이는 이유는 여기 복수기 때문에. 근데 as far as, as 원급 as죠. 여기 원급 써야 돼요. 우리의 눈이 도달할 수 있는 거리만큼 멀리 뻗어 있는 그런 방대한 들판이라고 나와 있죠. 문법 내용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완벽하게 이 내용을 전부 다 이해하고 숙지하셔야 돼요. 다음 페이지. 이 옥수수를 기르기 위해서 엄청난 양의 비료죠. 비료는 사용되어져 진다. 그죠? 여기 좀 복수기 때문에 그렇게 본 거고, which eventually get washed인데 이 which가 가리키는 게 바로 뭐예요? 이 fertilizer를 가리키죠. 즉 비료는 씻겨 나간다는 거죠. 강과 개울로. 이것도 이제 수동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 이제 이 gets 대신에 우리가 이제 is라고 바꿔도 상관이 없죠. 어차피 be pp나 get pp나 같은 거고 지금 요 which 가리키는 거 이 fertilizer이기 때문에 항상 단수 취급하는 거 그거 잊으면 안 됩니다. 이거 잘 봐야 되고요. 또 앞에 컴마가 있었죠. that 쓰면 안 되겠죠. 계속적 용법에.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이것은 영향을 준대요. 생태계에 어떤 수역, 물 수역에. 그리고 비료로 일으킨 어떤 유출수죠. 유출수가 결국엔 어디로 간다? End up. 물고기나 다른 해양 생명체에게 간다. 수 킬로미터 주변에 있는. 이것은 과정이래요. 그죠? 필수적 과정이에요. 뭐 하는데? Get 베이컨을 얻다가 올리는데. 우리의 아침 식사 테이블에 올리는데. 자, 그렇게 나와 있죠. 다음 페이지. 자, 기업형 어떤 공장형 축산이래요. 말려버리는 우리의 행성을. 연간 고기 생산의 도달했대요. 평균적으로 40kg 1인당 전 세계적으로. 그 수요는 is increasing, 증가되어지고 있는 중이다. 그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To meet, 맞추는데 이 늘어나는 수요, 우리가 이제 능동으로 보죠. 를 맞추기 위해서 가축 산업은 have turned to, 의존해 오고 있대요. 대규모의 제조, 고기의 거대 공장에서. 그렇게 나와 있어요. 다음 페이지. 자, 그러한 움직임 그랬죠. 이때 such를 잘 봐야죠. 우리가 such a 형명, 형용사는 생략 가능하죠. 필요 없는 경우에 안 써도 되고, 우리가 요거는 so형 어명과 그 어순을 좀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여기는 형용사. 물론 생략 가능해요. so도 뒤에 어명, 명사를 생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여기 뒤에 명사 나와 있기 때문에 such죠. So 쓰면 안 돼요. 그러한 움직임은 그러나 put strain on, 부담을 준대요. 환경에, 특히 땅과 물 자원에, 지구에. 어순, such, so 쓰면 안 된다. 요거.
본문이 매년 10억 톤이죠. 10억 톤의 곡물이 소비되어진다. 수동. 그죠? 또 여기 tons가 주어니까 복수 취급해야 되죠. 농장 동물에 의해서. 자, 여기 부분 표현 나와 있죠. 분수 표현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분 표현 of는 이 of 뒤에 오는 여기다가 동사의 수를 맞추죠. is라고 해야 돼요. 3분의 2 이상의 모든 농업용 땅이 여기 is used to 뒤에 동사원형 나와 있죠. be used to 동사원형, 뭐 하는데 사용되어지다. 이거 아주 중요한 거죠. 기르는데 사용되어진대요. 곡물과 어떤 야채인데 누구를 위해서? 가축동물을 위해서. 반면에 8%또 분수, 부분 표현이죠. 또 여기에다가 of 뒤에 있는 요 명사에 동사의 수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is라고 해야 되고 또 be used to 동사 원형. 8%의 농업용 땅만이 사용되어진다. 기르는데 음식인데 직접적으로 인간의 소비를 위해서. 여기 이제 부분 표현 나온 거 잘 봐야지 되고요. 여기 잠깐만 내려와서 be used to 요 RV는 동사 원형이죠. 사용되다. 근데 be used to 여기 ing가 왔을 때는 익숙하다. 그냥 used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곤 했다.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그거 굉장히 잘 봐야지 되는 부분. 이 부분도 아주 중요하게 문법 내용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다음 페이지. Moreover, 게다가 첨가하는 표현이죠. One third 또 부분 표현. 엄청 나오죠? 엄청. 예, 주어네. 세계의 담수의 약 3분의 1은 이제 used 수동 사용되어진다. 고기 생산을 위해서. 이때 which는 이제 앞문장 전체 내용을 가리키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취급? 단수 취급. 또 앞에 컴마 있죠. that은 쓰면 안 돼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에서 앞문장의 일부나 전체 내용을 가리킬 때는 단수 취급이에요. 그것이 방해한대요. 공급인데 물의 공급인데 누구를 위한 물의 공급? 인간을 위한. 이 부분 다 잘 봐야 되죠. 콜로라도 강의 그 바닥, 미국에 그것은 예상되어지겠죠. 수동. 다 말라버릴 거래요. 곧 너무 많은 물이 has been drained, drain 퍼내다. 수동이죠. 퍼내어졌다. 강바닥에서. 그죠? as 뭐뭐 때문에 인접 농장이 뭐가 필요해서 소를 위한 그런 사료들을 기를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이때 요 neighboring이라는 요 인접한 요 단어는 조금 동의어 좀 보세요. nearby, adjacent, 그죠? 형용사 형태다 라는 거.
자, 요약하면 in short 연결사 잘 봅니다. 많은 부분 우리의 천연 자원에 그것이 사용되어집니다. 수동. 뭐를 위해서? 고기 생산을 위해서 사용되어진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자, 계속해서 이제 본문 3을 봅시다. 아, 땅에서 바다로라는 거죠. 더 많은 사람들이 고기를 더 원하며 따라 그랬는데 이 부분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it이 가주어고요. that이 진주어고요. 자, that절에서 지금 land가 주어죠. 그리고 이제 여기 부분이 이제 동사가 되는데 필수적이다. 가축을 위한 땅이 연장된다. 여기 수동이죠. 충족시키려고 그 수요를. 지금 여기에는 should가 빠져 있는 구조예요. 생략돼 있는 거죠. 그 이유는 여기 잠깐만 내려와서 좀 볼게요. 자, 여기 지금 똑같은 문장의 구조로 되어 있는 이 부분 보시면 여기에 우리 형용사가 당위, 의무, 강조, 필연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왔을 경우에는 that절에 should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을 쓴다라고 되어 있죠. 지금 요 inevitable이란 단어가 바로 요 당위, 의무, 강조, 필연을 나타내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that절에 주어 should 동사원형인데 요 should를 뭐했다? 생략한 구조다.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should가 빠져 있고 그냥 동사 원형이 be만 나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쓴다는 거 굉장히 잘 봐야 돼요. 그리고 그 땅은 연장되어진다. 수동으로 나와 있다. 요 부분 완벽히 여러분들 암기합니다. 네. 넘어가서 더 많은 고기의 생산은 result in 증가되어지는 물의 오염이 오죠. 이거 수동이죠. 물의 오염은 증가되어지는 거죠. Both A B구문 강과 바다에서 since 뭐뭐 때문에 소돼지들이 많이 먹어요. 그리고 동시에 여기 V1, V2 만들어내죠. 많은 manure 거름을. 다음 페이지. 가축은 말하여 진다죠. 수동이라고 써야 돼요. is fed라고. 뭐 한다고? 만들어낸다고. 여기 이제 배수사.
이 부분 중요하죠. As 원급 as 구문이죠. 배수사 as 원급 as 구문은 배수사 비교급된 구문으로 바꿀 수 있어서 이 배수사라는 건 몇 배죠? 우리가 이제 한 배, 두 배, 세 배 이러는 거. 그죠? 그래서 130배가 더 많은 거름을 인간보다. 그래서 여기 중요한 게 여기에는 원급이 들어가야 돼요. 그 여기 원급이 들어가는데 many는 왜 안 되냐? 뒤에가 단수 명사이기 때문에 안 되죠. 여기 more는 들어가면 당연히 안 되고요. 요거는 우리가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요. More manure than 이렇게. 그럼 배수사 비교급된 구문으로 바꿀 수 있다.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적절하게 관리가 안 되었을 때 여기 지금 보면 요거 수동이죠. 여기 빠진 거는 뭘까요? 바로 여기 있는 요 주어 부분이 지금 뭐예요? 여기 있는데 빠져 있겠죠. 그 거름과 물, 그 똥 오줌이 들어간 그죠? 분뇨가 적절히 관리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관리되어지는 거니까 여기에 d 붙여서 과거분사 형태로 써야 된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그 분뇨와 water인데 containing it 요거 능동으로 봤죠? 그것을 포함하고 있는, 그것이라는 건 이 manure, 바로 그 분뇨죠. 그것이 야기한대요. 심각한 어떤 해를 생태계, 강과 ocean에. 그랬고 지금 요거 이제 우리가 복수로 봐서 여기 보면 they로 보죠. 그죠? 두 개니까 그래서 저기 are라고 했죠. 지금 이건 여기 빠진 거 말하는 거야. 그죠? 여기도 복수 취급했다. 이 부분 잘 봐야 됩니다. 다음 페이지. 비가 왔을 때 그 분뇨가 씻겨져 짐을 당한다. 수동. 뭘로? 빗물로. Polluting 능동이죠. 오염시키면서 어디를? 근처의 토양, 개울, 강을. All the way until 그 분뇨가 바다에 도달할 때까지. 그죠? 그래서 본문 4 보면 일단 그 분뇨를 계속 이야기하는 거죠. 바다에 도달하면 그것은 contribute 기여한대요. 형성인데 what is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진 거죠. 죽음의 해역이라고 여기 표현 잘 봐야 되겠죠. Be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지다. 또 수동이고 뒤에 불완전절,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 왔다.
되게 중요합니다. 그 죽음의 해역은 발생합니다. 전 세계에서 주로 근처인데 where 관계부사 왔다는 거, 뒤에가 완전절이죠. 어떤 지역이냐면 농업과 산업활동이 굉장히 heavy한 곳에서 spill 유출시키는 거죠. 뭐를? 영양분을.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왔죠? 어디로? 물로. 그런 곳에서 발생한다. 여기 완전절 온 거 중요하게 보시고요. 자, 농축되어진 레벨, 이게 주어입니다. 또 이 레벨은 농축되어지는 거니까 concentrated라고 수동으로 써야 되겠죠? ing 쓰면 안 되겠죠? 영양분, 물에. 그것이 result라고 하는 이유는 이제 문장의 주어가 복수기 때문이죠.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은 번성하는 결과가 나온대요. 뭐가? 해조류가. 근데 요 algae라는 요 표현은 해조류인데 이거 복수 형태예요. 그래서 지금 which 다음에 are라고 하는 이유는 이 복수니까. 그죠? 단수 형태는 이렇게 써야 돼요. algae. 그죠? 해조, 단수, 이거 복수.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are라는 거, 이거 복수기 때문에 이 해조류는 단순한 형태의 물 식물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부분, 이 부분 잘 봐야 되죠. 너무 많은 식물이 물에서 자랐을 때 그들이 다 써버리죠. 바다의 산소를. 그러면서 분사구문이에요. 능동, 질식시켜버린다. 이 뒤에 목적어 있죠? 다른 동식물을. other 뒤에 어떤 명사? 복수. 다 S, S 붙어있죠? 가장 크게 알려진 죽음의 해역이죠. 이게 이제 동사고 알려진 거니까 당연히 수동이죠. 이 주어. 걸프 멕시코래요. 2002년에 또 when 나왔죠? 앞에 시간 때문에 나온 건데 뒤에도 이제 완전절이 와 있어요. 유출수인데 미시시피강의 유출수가 resulted in까지 동사죠. 어떤 결과 나왔냐면은 2만 제곱미터의 걸프 해역이 이제 이게 다 목적어야. 그죠? 못 외워지게. To become 사람이 살 수 없는, 그죠? 생명체가 살 수 없는 uninhabitable인데 become을 우리가 동사로 보면 이 뒤에가 보어 자리죠. 부사 쓰면 안 되죠. ly 들어가는 거 쓰면 안 돼요. 중요하게 이 부분들 다 봐야 됩니다. 바다 생명체가 살 수 없는 그런 곳으로 만들어 버렸대요. 다음.
이제 본문 5 보면 알려지지 않은 그런 원인이죠. 지구온난화에 증가하는 수요죠. 고기와 고기 제품에 그것이 이 문장 중요한 거 나왔어요. Bring A to B 구문이죠. 요게 이제 A가 되고 근데 이제 이게 병렬돼 있어요. 왜냐면 not only but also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to가 그죠? 1, 2, bring A to B. A를 이것도 B예요. 이것도 B고 A를 B에 가져오다. 자, not only but also 구문이기 때문에 이 to 반드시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문제거리를 우리가 천연자원인데 발 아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 요 those가 가리키는 거는 바로 요 천연자원들이죠. 한번 썼기 때문에 복수로 받은 거예요. those로. That으로 받으면 안 되죠. 머리 위에 있는 우리 대기, 그죠? 거기에도 문제를 가져온다 그랬어요. Bring A to B 병렬돼 있고 전치사 to가 지금 not only 뒤에 but also 뒤에 있고 요 those는 천연 자원들 요 복수명사 대신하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잘 봐야 돼요. Even though 비록 이산화탄소가 주요 원인 지구온난화에 일지라도 최근 연구는 that 이하를 보여주었다. 완전절 접속사 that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와 있죠. 메탄이 더 큰 영향을 가지고 있다. 메탄은 책임이 있대요. 대략 16%의 지구온실가스 방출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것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을 수 있대요. 그러나 전문가들은 that 이하라는 경고를 한다. 메탄은 자, 또 배수사 as 원급 as 구문이죠. 20배가 더 강력하다. 이산화탄소보다. 뭐 하는데? 가두는데. 태양의 열을 대기에. 그리고 그게 다 어디서 오냐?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것도 또 똑같이 이 부분 배수사 비교급 than으로 바꾸면 20 times more powerful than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Than carbon dioxide 여기다 쓰면 되는 거죠. 그죠? Than 뒤에 여기다가 자, 요것도 중요한 거니까 잘 보시고요.
본문 6 또 보면 아, 이때 much가 주어고 그래서 단수 취급했고 메탄의 많은 것들 대기에서 방출되어진다. 수동. 자연적으로 방출된대요. 습한 지역, 습지에서. 그러나 15%는 is emitted. 자, 수동 표시됐죠? 방출되어진다. TED 붙여서 과거분사. 뭐에 의해서? 이게 중요한 the number of 복수명사. Cows and pigs 복수로 와야 돼요. 뭐뭐의 수. 그리고 이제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로서 뒤에 이제 복수명사가 반드시 와야 됩니다. 늘어나는 소돼지의 수에 의해서. 이것도 능동 표시했죠. 이 부분도 잘 보셔야 되겠는데요. 자, 계속 보면 통계는 굉장히 뭐하다? 다르다. 정확한 양에 대해서. 메탄인데 방출되어지는, 또 TED 붙여서 수동 과거분사 소에 의해서. 그러나 it이 가주어, that 이하가 진주어. 여기 또 보면 is agree, that 이하는 동의되어진다. 수동으로 표시했습니다. 이걸 더 잘 봐야 돼요. 한 마리의 소가 방출을 하는데 up to 대략 120kg까지 메탄을 1년에. 이거는 more than any other domestic animal, 더 많은 거래요. 어떤 다른 가축 동물보다. 이때 비교급 than any other, 여기 어떤 명사? 단수 명사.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 자, 여기 보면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 명사, 어떤 거 더 뭐뭐한. 자, 중요한 거죠. 이것은 대략 1000배가 넘는 거래요. 메탄인데 또 수동 방출되어지는 한 명의 평균적인 사람에 의해서 보통 사람에서 되는 것보다 1000배래요. 1000배. 이제 본문 7입니다. 메탄은 생산되어져 진다. 수동. 소의 특별한 소화 시스템이죠. 소는 위를 가지고 있는데 네 개의 방이 있대요. 분해하는 음식을. 근데 그것이 먹는 그 음식이 주어죠. 자, 이 digested 이제 우리 d 붙여서 수동태 만드는 거죠. Ing 붙이면 안 돼요. 소화되어진 음식이죠. 첫 번째 두 방. 이게 수동태야 지금. Is라고 하는 이유는 요 food가 주어니까. 보내어진대요. 입으로. 근데 뭐 되어지게? 씹어져지게. Ed 붙여서 수동이죠. To be pp.
그런 다음에 병렬 PP1 보내어진다. 여기 병렬되는 거죠. 세 번째, 네 번째 방으로. 소는 이것을 한대요. 대략 8시간 동안 평균적으로 매일. during which 나왔죠. 전치사 which는 뒤에 어떤 절? 완전절. 잘 봐야 돼요. 주어 동사 여기 지금 목적어가 왔는데 ing, ing, keep ing죠? 병렬돼 있죠? 그것이 계속 트름하고 방구를 껴서 끊어줘. 분사구문이야. giving off 내뿜다. 능동. 메탄을 대기 중으로. during which 굉장히 잘 보셔야 됩니다. 특히 during 암기하세요 이거. 자, 상상해 보라 그랬죠? 엄청난 양의 메탄인데 또 방출되어지는 거 수동. 누구로부터? 트름하는 입. 아, 15억 마리의 소 6개 대륙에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제 본문 8. 세계의 가축 산업은 성장하고 있지요. 전례가 없는 비율이죠. Due to 뭐 때문에? 인구 성장과 늘어난 수입이죠. 여기 뭐 이제 ing 오는 거는 이 앞에 전치사기 때문에. 다 여기 명사가 와 있죠. 여기도 동명사 형태로 와, ing 형태로 와야 되겠죠. 앞에가 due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세계 인구는 예측되어지겠죠. 수동. 대략 90억 명이 될 거다. 2050년에 한국인들은 평균적으로 11kg의 고기를 먹었대요. 80년도에. 근데 그 평균이 증가되었죠. 얼마로? 51kg으로 2014년. 자, 사람들이 선호하죠. 증가되어지는 동물 단백질 수동. 식사에서 원하기 때문에 우리의 땅, 강, 바다는 bound to 반드시 고통받을 거다. With no solution이 in sight 눈에 안 보인다는 거죠. 해결책이 눈에 안 보이는 채로 그런 말이고요. 요거는 우리가 이제 뭐 같은 표현으로 여기 잠깐 보시면 without solution으로 이렇게 바꿔도 돼요. 그죠? It is time 다음에 that 빠져 있죠. 이제 뭐뭐 할 시간이다. 우리가 give a second thought. 한번 두 번 생각해 봐야 때다. 그죠? 돌아볼 때다. 우리의 뭐를? 식사를. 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